안녕하세요. 팔랑크스 크루 여러분들, 구기 단장입니다. 네, 여러분들 또 봄 시즌 삼 주차는 다들 어떻게 보내셨을까요? 저희 또 금요일날 특강 열렸었는데 기획은 연애다 라는 정말 흥미롭고 직관적인 주제로 특강이 진행되었었죠. 네, 아마 이제 또 들으신 분들의 유의미한 인사이트와 시간 얻어가셨으리라고 예상이 되는데 못 오신 분들도 너무너무 아쉽잖아요. 그래서 한번 또 팔랑크스가 준비했습니다. 바로 사월 오일에 특강이 하나 더 열릴 예정인데요. 이번 특강 주제는요, 몰래 스포 좀 드려보자면 한정 기획법입니다. 한정 기획법이 도대체 뭐야? 라고 생각하실 분이 계실 것 같은데, 네, 아마 다 좀 더 자세한 공지는요, 차주 중으로 안내될 예정이니까 다들 면밀하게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또 이번 봄 시즌 삼 주차에 되게 전체 톡방에서 전체 피드백이 활발하게 오고 있더라고요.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. 정말 더욱 유의미한 인사이트랑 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너무 뿌듯하더라고요. 제가 자꾸 수고도 이렇게 막 뿌리고 여러분들을 이렇게 막 푸시하고 재촉한 탓도 있는 걸까요? <laughs> 여러분들의 활동을 좀 더 잘 할 수 있게 계속 이렇게 리딩하고 더 이렇게 푸시하고자 하는 건데, 그렇게 했는데도 여러분들 활동 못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네, 진짜 꼭 잘 따라와 주셔서 주차 활동 인정도 받아주시고 꼭 유의미하고 풍성한 포트폴리오 쌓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여러분들 이번 봄 시즌 삼 주차는 다들 어떠셨는지, 또 특강 가신 분들은 특강 어땠었는지, 저랑 또 오프라인으로 만나뵀는데 생각보다 어땠었는지, <laughs> 그리고 또 크루분들 실제로 만나 뵀었는데 또 반가웠다든지 그런 다 내용 좋습니다. 그 댓글에다가 자유롭게 삼 주차에, 삼 주차에 대한 이제 활동 후기 같은 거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저희는 봄 시즌 사 주차에 만나요. 삼 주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